빛을 따라서. 빛을 따라서 매주 화요일 이 시간에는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십니다.
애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난 시간에 이어 복 있는 사람에 대해 계속 상고해 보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한 자라는 주제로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본문 말씀은 마태복음 오 장 일 절에서 십이 절입니다. 일명 산상설교 중에서 팔복 강해라고 합니다. 그 중에서 칠 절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예수님은 심령이 가난한 자, 애통한 자, 온유한 자, 의에 주리고 목마른 자가 복이 있다고 선언하시면서 이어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긍휼히 여기는 것은 다른 사람의 슬픔과 처지를 자기 것으로 이해하고 그 사람을 불쌍히 여겨 구체적으로 도와주는 것을 말합니다. 그래서 긍휼히 여기는 자는 사람에 대한 이해와 따뜻한 배려와 사랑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주리고 목마를 때 나만큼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겨야겠다는 생각을 합니다. 그러나 막상 등 따시고 배부르면 금방 잊어버립니다. 도리어 그런 사람을 보면 그냥 지나쳐 버리기 쉽습니다. 말씀을 준비하면서 저를 돌아보니까 저 또한 긍휼을 입은 자 중에 한 명이더라고요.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아버님께서 지병으로 돌아가시고 가세는 기울어졌습니다. 대학 다닐 때는 돈이 없어 예배당에서 몇 년간 생활해야만 했습니다. 여러 성도님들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으로 굶지 않고 지냈습니다. 등록금이 없어서 그만 다녀야 하나 생각하고 있을 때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어느 기업가의 손을 통해 학자금을 공급해 주심으로 학업을 잘 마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긍휼을 입고 사랑을 입은 한 사람으로서 긍휼을 베풀고 사랑을 주려고 힘씁니다. 물론 저의 부족함 때문에 어떤 때는 굉장히 인색할 때도 있습니다. 돌아보면 후회되기도 합니다. 아무튼 있을 때 베풀고 잘해주는 것이 긍휼히 여기는 자의 태도입니다. 우리가 긍휼히 여겨야 하는 이유는 무엇입니까? 우리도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긍휼은 죄로 인해 죽은 우리를 살리셨습니다. 도저히 가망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독생자를 보내주셔서 십자가에서 죽게 하심으로 구원해 주셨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 역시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고 불쌍히 여기는 것이 마땅합니다.
특히 부부간에 서로 불쌍히 여기면 풀리지 않을 것 같은 문제도 해결됩니다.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떠한 긍휼을 받았는지를 생각하면 우리 또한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자기 자신에 대해서는 너무 관대한 경향이 있습니다. 반면 다른 사람에 대해서는 지나치게 인색하고 엄격합니다. 마치 만 달란트의 빚을 탕감받은 자가 백 데나리온 빚진 자를 독촉하며 옥에 가둔 것처럼 말입니다. 일 달란트는 오천 데나리온입니다. 계산하기 좋게 하루 일당을 이십만 원이라 하면 만 달란트는 십조 원이고 백 데나리온은 이천만 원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나님 앞에서 도저히 갚을 수 없는 십조 원에도 비할 수 없는 빚을 탕감받았습니다. 이천만 원이 큰 돈이지만 십조 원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닙니다. 없는 것과 같습니다. 그런데 십조 원의 빚을 탕감받은 자가 이천만 원 빚진 자에게 빚을 갚으라고 독촉하고 구박한다면 이 얼마나 무자비하고 잔인합니까? 이런 자에게는 하나님의 긍휼이 없는 심판만이 기다리고 있을 뿐입니다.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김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긍휼을 받았습니까? 어떤 은혜, 어떤 사랑을 받았습니까? 죄로 인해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불쌍히 여겨주시고 그 가운데서 구원하신 예수님을 생각한다면 우리 또한 이웃과 동료를 마음으로부터 용서하고 불쌍히 여겨야 하지 않을까요? 팔 절입니다. 마음이 청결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하나님을 볼 것이며. 예수님은 이어서 마음이 청결한 자가 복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마음이 청결하다는 것은 한마디로 자기 생각이 없는 것을 말합니다. 사욕이 없고 두 마음을 품지 않는 내면적으로 순수하고 정직한 상태를 말합니다. 마음은 우리 눈의 수정체와 같아서 마음이 청결한 자의 눈에는 거룩한 하나님이 보입니다. 요즘 도심지에서는 하늘에 떠있는 별이 보이지 않습니다. 너무 밝은 조명들로 넘쳐나기 때문입니다. 반면 캄캄한 시골 하늘에는 별이 많이 보입니다. 왜 이리 별들이 많은지 감탄을 자아냅니다. 심지어 은하수까지 보일 때도 있습니다. 이처럼 자기 생각이 없어야 하나님이 보입니다. 왜 믿지 않는 사람들이 구원받기 힘든지 아십니까? 생각이 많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전도라는 미련 방법으로 구원하십니다. 복음은 세상의 눈으로 보면 미련해 보일 뿐입니다. 도무지 믿기지 않습니다. 그러나 여러 가지 생각을 내려놓고 청결한 마음으로 보면 하나님이 그제서야 보이기 시작합니다.
아직 믿지 않는 분들이 정말 믿고 싶다면 먼저 여러분의 생각을 내려놓으시기 권합니다. 내 생각이 옳은 것 같지만 다 옳지만은 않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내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하늘과 땅의 차이만큼 다릅니다. 하나님을 내 수준으로 생각하니까 믿기가 어려운 것입니다. 내 생각을 내려놓고 하나님을 바라보면 하나님이 보이기 시작할 것입니다. 그런 점에서 예수님은 천국은 어린아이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어린아이는 상대적으로 어른보다 순수하고 마음이 청결합니다. 어린아이는 복잡한 생각을 하지 않습니다. 여러 계산을 하지 않습니다. 단순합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어린아이들과 같이 되지 않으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고 선언하신 것입니다. 마음이 청결하지 못한 사람은 백내장이 걸린 사람이 사물을 알아보지 못하는 것처럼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아보지 못합니다. 영적인 수정체가 흐려져서 하나님을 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이런 사람은 두 마음을 품고 있기 때문에 갖은 염려와 불신과 죄의 종려로 시달립니다. 성도가 신앙생활을 해나가는 영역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누구를 만나든 어떤 직분을 갖고 어떤 일을 하든 마음이 청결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성경을 읽고 예배를 드려도 하나님이 보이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다윗은 밧세바와 동침한 후 선지자 나단이 찾아왔을 때 다음과 같은 시로 기도했습니다. 주의 얼굴을 내 죄에서 돌이키시고 내 모든 죄악을 지워주소서. 하나님이여, 내 속에 정한 마음을 창조하시고 내 안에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소서. 이 방송을 듣고 계신 애청자 여러분, 어떠한 자가 하나님을 볼 수 있습니까? 마음이 청결한 자입니다. 하나님은 마음이 청결한 자 안에서 정직한 영을 새롭게 하십니다. 우리는 하나님으로부터 어떤 긍휼함을 받았습니까? 예수님은 말씀하십니다. 내가 너를 불쌍히 여긴 것 같이 너도 네 동료를 불쌍히 여김이 마땅하지 아니하냐? 한 주간 긍휼히 여기고 마음이 청결해서 복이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될 수 있길 간절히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 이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빛을 따라서 지금까지 서대문교회 최종태 목사님께서 말씀 전하셨습니다. 오늘 말씀 들으시고 신앙생활에 도움받기 원하시는 분들 지역번호 공이 삼일사일 오팔오삼 삼천백사십일 국에 오천팔백오십삼 번 서대문교회로 전화하시기 바랍니다.